안녕하세요. 오늘은 밤나무 아래에 나왔습니다. 밤나무 아래에 큰 까치 수영이 지금 열매를 이렇게 매달고 있죠. 큰 까치 수영 꽃이 참 예쁘죠. 큰 까치 수영 옆에 다시 괭이밥이죠. 초장초라고 하는 괭이밥. 괭이밥 옆에 나왔습니다. 오늘 보실 식물은 요거예요. 요거. 요거는 쑥부쟁이입니다. 쑥부쟁이. 쑥부쟁이는 그 꽃도 꽃인데 국화과를 꽃으로 구별하는 거는 참 쉽지 않아요. 이것도 잎사귀를 보셔야 돼요. 잎사귀를. 전형적인 쑥부쟁이의 잎사귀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잎. 보시고요. 보셨나요? 너무 빨리 했나? 이런 식으로 쑥부쟁이 잎사귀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좀 이런 것들은 형태는 구별해야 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이건 쑥부쟁이구나 하는 거지, 안 그러면 그냥 들국화라고 <laughs> 하시는 거죠. 이 쑥부쟁이 같은 경우는요, 다년생 초본이죠. 국화과에 이명이 이래요. 산에 피는 흰 국화, 들에 피는 흰 국화 해가지고 산백국이라고도 하고 야백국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또 8월부터 꽃이 피나 봐요. 그래서 8월상이라고 그래가지고 8월에 내린 서리, 꽃이 하얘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요 그 쑥부쟁이의 이 전초 전체죠. 뿌리하고 뭐 잎사귀, 꽃 이런 것들을 다 채취해 가지고 요거를 사용하면 되고요. 성질 자체는 요게 가을 들어서서 이렇게 피기 때문에 성질 자체는 약간 서늘해요. 차고 이렇게 쓰고 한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질 자체는 폐와 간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그 뭐 기관지 쪽, 그 해열시킨다든지 진해 거담시킨다든지 염증을 줄여준다든지 해독작용이 있다든지 이런 효능이 있죠. 그래서 감기 초기에 열이 난다든지 또는 기침을 많이 한다든지 또는 기관지에 염증이라든지 편도선에 염증이 생기거나 할 때는 이 쑥부쟁이를 달여서 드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아까 해독작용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해열 소염작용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이제 산모들의 유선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때도 요걸 한번 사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쑥부쟁이입니다. 쑥부쟁이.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날것을 이제 찧어 가지고는 그 이제 독사 물리고 한데 붙이면 그게 독이 좀 빨리 빠지는다고 하는 문헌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독사 물리면 병원 가야죠. 쑥부쟁이 찾을 일은 아니죠. 예. 다시 한번 보십시오. 꽃들을 한번. 요렇게 약간 이렇게 파란색 빛을 띠는 꽃들도 있어요. 저쪽에 보면. 그죠? 요건 이제 쑥부쟁이라는 거. 잎사귀는 요렇다라는 거. 이게 지금 누워서 그렇지 키는 제법 큰 편이에요. 예.
이렇게만 보십시오. 자, 오늘은 쑥부쟁이 산백국에 대해서 좀 봤습니다. 이것도 참 꽃이 예쁘장하네요. 간결하죠. 마칠게요.